생각을 합니다. 비록 제가 뭐 영화에 출연을 하거나 뭐 드라마에 출연하거나 하는 직업은 아니다 보니까는 목소리로 뭐 표정으로 무대에서 연기를 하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했고, 그래서 오늘은 제 목소리로 멜로, 액션, 드라마, 그리고 또 섹시한 아들 다양하게 보여드리겠다는 그 취지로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. 오늘 마음에 드실 수 있도록 단짠극장 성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박수 부탁드립니다. 아. 근데 앞서 약속하신 대로 일 부 때는 방금 말했던 내용 다 보여주셨거든요. 이 부 때도 더 진하게 한번 가보는 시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혹시 단짠극장 영화로 들어갈 준비 되셨나요? 네! 들어갈 준비 되셨나요? 네! 여러분의 큰 박수!